안녕하세요 친구들, JOYTV 조이 예요.
윤이에요. 안녕하세요.
<laughs> 자, 하윤이와 쿠키를 만들었을 때 이 탄 다시 들어왔어요.
운동?
토이쿠키, 토이쿠키라고 이번엔 자기 마음대로 막 만들 수 있는 그런 거예요. 자, 그럼 지금부터 만들어 볼게요.
만들 수 있어요?
고고! 자, 여기 노란색, 주황색, 빨강색, 초록색, 검은색 종류가 있고, 자, 그리고 이거는 포장지인데, 편지 포장지인데 여기 뒤에 보면 누구누구에게 할 수 있어요.
이건 편지. 네. 찾았어.
자, 여기 이 모양 틀에 따라서 점수를 낼 수 있어요. 별을 짠! 완성했어요.
그만.
저는 빨강 머리를 넣어주고, 진짜 두껍게 해야 돼. 근데 지금 이거 바로 먹으면 안 돼요. 이거 바로 먹으면 배가 아파요. 이거를 다 굳혀 만든 다음에 그때 먹어야 해요. 어우, 너무 욕심 부리면 안 돼요. 조이처럼 이렇게 불로 나와요.
구름.
자, 별을 이렇게 그냥 한 색깔로도 말고 이렇게 많은 색깔로도 만들 수 있어요. 짜잔! 자동차 완성. 짠! 곰돌이도 완성. 옙, 옙. 볼 모양이 예쁘게 나왔어요. 짠! 별 파워 붕붕붕붕.
하얀 지금 개구리 보면서 똑같이 만들고 있는데
아윤이는 뭐 만들 거예요, 지금은?
지금 난 검정 구름을 만들 거야.
음. 검정 구름?
응.
먹구름이네.
<laughs> 검정 구름 완성. 이건 언니 줄 거야.
고마워. 오.
언니 근데 그 대신
유후.
근데 그 대신 좀 이따 언니 나한테 뭐 줘야 돼?
응. 짠.
많이 만들었어, 봐봐.
오, 맞네. 전 딸기도 만들었고, 이 호빵맨 같은 건도 만들었고, 호빵맨이 아니라 개구리라고. 예쁘게 만든 쿠키를 넣어볼 거예요.
오븐에 넣어볼 거예요.
오븐에 넣어볼 거예요. 지금 넣고 있어요, 엄마가.
짠. 꽃을 만들어.
좀 너무 두껍게 했나, 이거?
어.
뜨거워.
엄마! 맛있겠다.
지은아.
자, 이제 포장할 건 포장하고.
엄마.
아, 유준이에게?
어, 됐다. 아, 더 넣을 게 있어.
아, 저도 네.
하는 거예요. 엄마 이만큼 됐어. 엄마.
곰돌이야, 곰돌이. 이거 곰돌이야.
이건 달팽이 먹진 않을 거야.
동생 어떤 거 골라줄까? 예쁜 별?
별을 주겠습니다, 언니는. 자, 별도 먹어.
음, 맛있어요.
메리 크리스마스, 메리 크리스마스. 냥.
오늘은 토이 쿠키를 만들어봤어요. 재밌고 맛있는 토이쿠키. 우리 친구들도 한번 만들어보세요. JOY TV 많이 기대해주세요.